이제 사무실을 막 개업한 것 같아요. 이렇게 호호하고 하는 거 보면 있어야 될 건 없고 없어야 될 건 저기.
그렇죠. 그렇게 요청 수임이 없네요.
이거는 아, 잠깐만, 이게 뭐예요?
아, 수익이 없다. 돈이 없다.
그러니까 어떤 플랫폼 같은 건가 보네요. 노무사에게 뭔가 주문을 받을 수 있는 플랫폼 같은 것
음,
아니 근데 상담 건당이 5만 원, 최종 금액 35,000원이에요.
같은데 상담료가 35,000원이야.
어때요?
분수가 일단 나와 있진 않으니까 몇 분에 35,000원이냐.
예. 10분에 35,000원이면 괜찮나요?
네. 그건 괜찮죠.
1시간에 35,000원이요? <laughs> 안 된다고 합니다.
35,000원인데도 받은 요청이 0건. <laughs> 아직은 영업이 좀 잘 안 되고 있는 것
그러게요. 파격 할인가인데.
음, 음.
같아요. 실제로 손님이 없어요. 어떤 거예요? 노무사의 현실인가요?
<laughs>
<laughs>
개업을 안 한 노무사로서 궁금한 게 개업을 딱 했어요. 뭐 이렇게 홍보도 하고 하겠죠? 그럼 언제부터 좀 손님이 오는 것 같아요?
저는 그래도 1년 차 동안에 그래도 저는 좀 수임이 괜찮게 됐던 것 같긴 해요. 아예 없는 정도는 아니었고.
울기까지 하고.
울어요. 울지 마, 울지 마요.
돈이 없어서 우는 거였죠.
산재도 하세요.
그러니까 영업이 너무 안 되니까 손님이 없으니까.